안녕하십니까, 김홍수입니다. 전에 흑성산이라고 아, 내비를 찍고 산에 올라갔었는데 요번에는 위례성을 찍고 올라가 볼까 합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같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위례성이랑 흑성산이랑. 산 정상인데 상당히 가파르고 어, 티코나 마티즈급 전륜구동인 경우, 차량이 가볍다는 경우는 올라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차가 무거운 차들이나 어, 좀 사륜이 없는 차들은 올라가기 힘든 곳입니다. 거긴 꼭 사륜인 차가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차들 같은 경우는 좀 올라가기가 벅찬 곳이니까 경사도가 너무 가파르고요. 아마 같은 장소일 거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이야, 산에 벚꽃 무지 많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좀 봐. 이 나무. 와. 와.
창 같아. 쪽쪽 뻗었어, 나무가.
음.
이거 언제 생겼냐? 아, 옛날에 어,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이야, 집이 근데 다 똑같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진짜.
이야, 하나같이 똑같네.
아, 이 차가
이야, 엄청 쏟아진다. 와, 눈 오는 것 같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야 또 떨어지지. 아이, 안 부네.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흑성산 가는 방 동명계곡으로 해서 올라갔었는데 지금 위례산성을 치니까는 동명계곡에서 한 바퀴 빙 들어서 천안 한 바퀴 둘러갖고 어, 천안 쪽으로 해서 입장으로 와서 입장 쪽으로 해서 올라가더라고요. 아, 짜증나 죽겠습니다. 지금 차 타고 몇 바퀴를 도는 것 같은데. 아, 올라가는 방향은 틀립니다. 어, 그리고, 그리고 올라가는 방향이 틀리니까 그 산이 그 산인지 이 산이 그 산인지 잘 모르겠네요. 가봐야 알겠네요. 흑성산이랑 똑같은 곳인지 한번 다시 한번 가보죠.
어우, 야, 보리 자란 거 봐. 여기는 한여름이네.
아유, 깜짝 놀랐잖아, 너.
아까 그쪽하고 틀려. 그렇지? 산이 초록색이야, 여기는. 햇빛이 잘 드니까. 아까 거기는 건불하잖아. 여긴 다 초록색이네. 햇빛이 잘 드는 데라 여기 벌써 이파리가 나왔네, 많이 다. 북면 쪽하고 틀리잖아, 나무가 벌써. 근데 북면은 <laughs> 지금 나무가지에 벚꽃만 피어 있단 말이지. 전혀 다른 세상이지, 그러니까.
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 와, 와, 이거 완전히 딴 데네.
아이,
아, 흑성산이랑 틀린 데네. 목적지 주변이면은, 아, 성거산성. 예. 예, 경사도도 뭐 그리 가파르지도 않고. 아, 나 흑성산 올라가는 걸로 알고 가슴이 양 조마조마하고, 그때 모르고 갈 때는 그냥 올라갔는데 알고 갈 생각하니까 가슴이 조마조마하고 두근거렸는데, 예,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네 여기. 아, 나 흑성산 올라가기 좀 겁났어, 몰라. 가파라갖고. 그치? 그때 무지 가파랐었잖아. <laughs> 아, 아무것도 아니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엄청 가파를 줄 알았더니. 끝난 거야?
음,
여기가 성지요? 성지터요? 쭉 올라가 볼까 한번?
음. 사부 산나무 캐러 왔나?
그런가 보네. 한번 왔으니 끝까지 다 가보자.
뭐, 아주. 어,
어우.
어,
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야. 그치?
음,
야, 거기도 가다 보면 약수터 있잖아, 반대편.
어, 어, 뭐야, 어,
여기도 약수터 있다. 물 먹고 갈까?
어.
어?
오빠, 이거, 이거, 이거. 네, 이거 켜, 이거?
어?
켜?
켜져 있는 거잖아.
어, 켜진 거야?
음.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야, 뭔가 어, 운동기구는 많다 여기. 철봉이나 해고 갈까?
음, 어디 가는 거야? 이쪽 가는 된 거야?
글쎄, 가봐.
큰 길로 가봐야지 뭐.
응. 이야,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다.
거기 올라가는 길인가? 거기? 거기? 그 위에서?
여기 흑성산 거기까지 갈 것 같다. 그치? 어, 삼 단 복시, 복시다. 이 단으로 가야겠다.
응?
어, 자, 다시 삼 단. 가파른 건 가파른 거네.
우와.
야, 여기 벚꽃, 야, 이제 고지대라 벚꽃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대, 저기.
와. 크, 이쁘다.
이야. 와, 중간중간에, 어, 어, 좋다. 헬기장이네? 헬기장. 헬기장에 있으면 거의 정상이라 이거. 중간중간에 쉴 공간이 많네. 운동기구도 많고.
음, 운동기구도 있구만.
어,
뭐야? 주차장?
어, 자전거 타고 와서 여기서 운동하고 가라고.
뭐 제일 주차장이 뭐야? 버스 좀 봐.
저,
내가 삼성.
성지, 성보사.
어머, 여기 좀 찍어야 돼. 여기. 어, 뒤로 빠꾸 좀 해야지.
와우.
와, 씨.
여기 어디야, 오빠 여기?
응?
여기 어디야?
성거산.
어? 아니 저기
성거.
성고.
어, 저기 성거, 저 저수지 저거, 성거 저수지 저기서 낚시한 적 있잖아, 옛날에. 아, 서해바다 보일래나? 안 보이겠지?
아이고, 아이고. 서울바까지 있었군요. 아이고. 아우, 먹다 물었네, 이게. 아우. 안 되나 봐. 너, 너 돈 줘.
응?
엄마.
응? 와, 벚꽃 이쁘다. 여기서도 한번 찍어볼까?
음. 엄마, 그러지 마.
아, 신호 보자. 안전하게.
음. 전화 오빠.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응?
뭐?
착용해주세요. 지피
가봐.
가?
음, 찔렀네 뭐.
전에 흑성산을 올라갔었는데 거기에 에, 성곽이 있고 어, 방송 중계소가 있었습니다. 내비게이션에 위례산성을 치고 올라갔더니 성거산이었습니다. 흑성산 정상을 위례산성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확인차 어, 위례산성을 내비게이션을 찍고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아, 저도 흑성산이 예, 위례산성인지 알았었는데 이번 기회에 확실히 성거산의 위례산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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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그래 또? 어?
오, 오.
어머, 어머,
앞이 안 보이니까 무섭지?
엄마, 어우,
나도 앞이 안 보여. <laughs> 어우, 야, 이거 내리막길 괜찮다.
어.
재밌다, 야.
저 사람 저기가
저 사람 이렇게 쫓아가는 게 우리는 같이 가는 게.
전부 다 하나씩 뭐, 뭐 해놔봐.
응?
점프 살 때 점검하고.
어, 아유, 씨.
아까 또?
응, 저기 아까 갔는데 또 어디서 나타났냐.
저기도 가는 게 있네?
아우, 가, 그냥, 그냥, 가, 그냥.
저, 저긴 저, 저기서 만나는 것 같아.
어, 어.
돌 꼈어.
아이고, 씨. 응.
안 빠지는데? <laughs> 와, 좋다. 저쪽 찍어주네, 능선. 와, 이거 완전 능선 따라가는 거야, 이거.
야, 이거 도대야.
와.
안 보여, 한 입밖에.
<laughs>
<laughs> 어머, 저 뭐야, 좀 왔나봐, 여기.
응?
거기 왔나봐.
어, 다 왔네? 정상이야.
어머.
차 돌리자.
못 들어가는 거기?
어,
뭐, 왔던 길에서 도로 내려가는 거야?
어. 다 왔어, 이제.
어. 왜냐, 저 올라갔잖아, 저기로.
아니요. 딴 데요. 완전 딴 데요, 이거. 거기 아니고.
어.
흑성산 아니고.
성거산성이 여기가. 음.
어,
어디 가야지?
가자.
엄마.
어디 있는데?
여기 큰 거 같아, 이쪽에, 내 쪽에.
뒤쪽? 그쪽?
내 쪽, 내 쪽. 머리거리 노네 사리로리라리 라리로리. 응?
뭐?
바뀌었어?
어. 이거 이만큼 박혀있는 거. 뺐어. 뭐 물 뿌릴 만한 거 있나?
음료수.
음료수. 바람 새나 봐야지.
미치겠어, 아이고.
아, 빵꾸는 안 났어. 아, 쓰레기통. 호호.
왜?
오호, 돌.
돌, 돌 많어?
오호, 돌. 응. 이쪽밖에 왜 이렇게 돌이 많이 꼈냐? 됐어.
가자, 고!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이렇게 내가 이렇게 뭐 가만히 있어봐.
바퀴에서 따각따각 소리 나서 어, 뒷바퀴에서 돌을 몇 개 빼고요. 앞바퀴 운전석에서 볼트를 하나 뺐는데 빵꾸는 물 뿌려보니까 빵꾸는 안 났고요. 바퀴 킨지 꽤 오래됐나 봐요. 많이 갈렸, 문 머리가 많이 갈렸어요. 위례성 산성을 쭉 따라서 올라오다 보니까는 어, 정상에 군부대 레이더 기지가 있었고 군부대라 더 이상 진행은 못하고요. 철수합니다. 아, 뉴트럴에서 철수하고 지금 <clears throat> 흑성산하고 어, 위례성하고는 좀 전혀 틀리네요. 그리고 흑성산에 비해서 여기는 상당히 완만하고 올라올 만한 곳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 영상 가겠습니다.
딴딴딴딴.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다 마셨지? 어, 이렇게 올리면 저로 내려오고.
어, 약스타 아저씨 아니고 <laughs> 아까 올라올 때 우리 같이 만났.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하얀 벚꽃이나요? 하얀 벚꽃은 어느 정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파리하고 같이 나면 예뻐, 그치?
음.
하얀 벚꽃. 이야. 와, 저쪽 봐봐. 끝내. 저희 무죽지. <laughs> 약수터. 약수터 양. 물 먹고 가? 그냥 가?
아니, 싫어. 그냥 가.
가자. 아까 먹었으니까.
아, 보고 좀 봐. 어, 으쌰, 으쌰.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직 모를 거요.
응? 어, 기띵. 기띵띵해. 어. 위례성 산에는 어, 이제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위례성, 위, 위례산성은 어, 모든 차가 다 갈 수가 있고요. 어, 흑성산은 마티즈나 티코 정도는 올라가기 수월한 곳입니다. 흑성산 같은 경우 대형차인 경우에는 어, 사륜구동이 있어야 올라갈 만한 곳입니다. 사륜구동이 없을 때는 조금 잘못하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가파라갖고 어, 길도 시멘트 길에 좁은 폭이었는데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가본 지가 또 오래돼갖고. 아, 어, 만약에 올라가다 못 올라가면 후진으로 내려가기가 상당히 어, 위험한 곳이라 어, 어, 아주 작은 경차의 전륜구동이나 아니면은 어, 대형차면은 사륜구동차로 어, 올라가셔야 할 겁니다. 아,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지겠습니다. 아, 모자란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